발효, 혈관 건강의 숨은 열쇠. 혈관 건강, 평소에 얼마나 신경 쓰고 계신가요? 피로감, 머리의 무거움, 숨이 차는 증상들은 혈액순환 문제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 먹는 영양소, 그것이 제대로 몸에 흡수되지 못한다면 어떨까요? 발효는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핵심 열쇠입니다. 발효된 영양소는 흡수율이 무려 열 배 이상 높아지고 특히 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있어 강력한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는 발효가 어떻게 우리의 혈관 건강을 혁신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발효란 무엇인가? 먼저 발효의 원리와 왜 발효가 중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일. 발효의 정의와 기본 원리. 발효는 미생물이 음식 속의 복잡한 분자를 더 작은 형태로 분해하는 과정입니다. 단백질 아미노산. 발효를 통해 단백질이 아미노산으로 분해되면 우리 몸에서 훨씬 쉽게 흡수됩니다. 탄수화물 단당. 복잡한 탄수화물이 단당으로 변환되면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비타민과 항산화 성분 활성화. 발효 과정에서 특정 성분이 활성화되어 몸에서 더욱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이 발효와 체내 흡수율의 관계. 발효는 단순히 음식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발효되지 않은 영양소는 소화 과정에서 일부 손실될 수 있지만 발효를 거친 영양소는 미세화되어 체내 흡수율이 열 배 이상 증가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발효된 새싹보리는 니아신과 루테올린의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삼. 발효와 혈관 건강의 연결고리. 발효는 혈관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유기산과 항산화 성분은 혈관벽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발효된 새싹보리의 항산화 성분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발효가 혈관 건강에 미치는 구체적 효과. 발효된 새싹보리는 특히 혈관 건강에 강력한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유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일. 콜레스테롤 개선 효과. 발효된 새싹보리의 니아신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증가시킵니다. 발효 과정을 통해 니아신이 더욱 활성화되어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혈액순환 개선. 발효된 새싹보리의 루테올린은 혈관벽을 강화하고 혈액이 원활히 흐르도록 돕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항산화 성분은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혈류 개선에 기여합니다. 삼. 염증 억제와 혈관 보호. 발효된 에스오디는 활성산소를 제거해 혈관 손상을 방지하고 염증을 억제합니다. 특히 만성 염증을 줄여 심혈관 질환 발생 위험을 낮춥니다. 사. 노화 방지와 세포 보호. 발효는 혈관과 세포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탁월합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유기산은 세포 손상을 막고 혈관벽의 탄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례. 발효된 새싹보리를 십이 주간 꾸준히 섭취한 실험군은 엘디엘 수치가 평균 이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혈압 수치가 유의미하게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결론 및 다음 에피소드 예고. 오늘은 발효가 영양소 흡수율을 어떻게 극대화하는지, 그리고 발효된 새싹보리가 혈관 건강에 어떤 효과를 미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발효는 단순히 음식의 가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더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건강관리의 필수 과정입니다. 아직 에피소드 세 번째, 뿌리까지 다릅니다. 새싹보리의 숨겨진 비밀을 못 보셨다면 화면 하단 설명란 링크에서 꼭 확인하고 오세요. 다음 에피소드에서는 에피소드 다섯 번째, 자연과 과학이 만든 혈관 건강 솔루션, 간청보비당 플러스를 통해 발효와 자연이 결합된 최적의 혈관 건강 솔루션을 소개할 예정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세요.